그래서 의사 선생님 야근 안 시키려고 5시 58분에 태어났지? 회사 다닐 때도 6시에 퇴근할 거지? 그럼 열심히 일해야 된다. 딱! 아, 오늘 일 끝. 잘했다.
까꿍.
아이, 볼살 진짜 잘 많이 올랐다. 정말 자고 일어나서 그런 건가?
지금 눈도 좀 살짝 부은 것 같아.
아, 저기
복군이 좋아하는 거 할까? 복군이 눈
아, 눈 돌아가는 거 봐.
복군이 초집중하는 모습. 없어졌나? 아니야, 계속 재밌어. 이 녀석 집중했군. 저번에는 그렇게 좋아하더니.
<laughs> 아이, 발 어떡할 거니?
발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귀여워.
진짜 졸기탱이다. 끄나, 오늘 우리 외출해볼까? 외출해볼까?
우리 복군이 오늘 만 5개월 된 기념으로 외출해서 우리 복군이 바람 나오는 시트 좀 사러 가자.
간식 왔어요. 에듀테이블 할 때 아무것도 안 보여. 아, 호복이 엄청 좋아해.
아유, 꼬부기를 좋아하는 거였어.
<laughs>
엄마가 아니라. 꼬부기 없이 엄마가 도전해보겠어요. 복근이 까꿍.
아, 놀랬어. <laughs> 이 호복이 어디 갔어? 약간 이런 표정인데? 엄마 실패. 귀여워. 자, 복근아, 내가 개인기를 보여줘. 아이고. 와, 야, 뒤에 봐. <gasps> 와, 와, 복근아.
잘 서 있네.
이게 무슨 일이야.
우와.
와, 와, 오, 오, 오.
아이고, 우와, 오오오오.
<laughs> 귀여워.
두둠칫, 두둠칫. 우. 엎드려 있는 줄 알고 착각하나 봐, 지금. 그지?
아, 진짜. 아니, 이게 다리 힘 봐, 진짜. 어휴.
어휴.
아, 대단해.
아, 오, 멋져보라잉.
아우, 기특해. 아이, 기특해.
어휴. <laughs>
아이, 기특해.
아, 진짜 잘한다, 우리 복근이.
야. 오.
<laughs>
아구 잘했어. 아구 잘했어, 우리 승민이. 아이, 잘했어. 아이고.
내가 잘한 건가?
엄마, 내가 해냈어요.
<laughs>
<laughs> 복근이 잘 잤어?
아유, 개운한가 봐.
응, 어우, 잘 잤어. 한 시간이나 잤어.
그런 거 같아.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엄마, 나 기분 너무 좋아요.
아유.
아이, 진짜. 미소천사 복근이 너무 귀여워. 아빠는 줄다리기 할까? 얍! 얍! 아이고. <laughs> 엄청 좋아한다. 자, 아빠. 느릿느릿한 손놀림. 얍, 얍, 얍. 얍, 아이 좋아. 얍, 야, 좋아. 아이고 좋아. 얍, 얍, 아이고. 귀여워요, 우리 복근이. 엄마 뭐예요?
응.
엄마 뭐예요?
엄마 설거지해.
엄마 저 보세요. 짠짜라라 짠짜라 짠짜라라 짠짜라 짠짜라라 짠짜라 짠짜라라 짠짜라.
짠짜라라라 짠짜다 짠짜라라라 짠짜다 짠짜라라라 짠짜다 짠짜라라라 짠짜다. 복돌아, 엄마 어깨 주물러줘.
엄마 설거지 열심히 하세요.
그래, 뽀드득 뽀드득 할게.
이것도 해드릴게요.
아이 잘하네. 아이고 잘해.
엄마 설거지 열심히 하세요.
아이고 이뻐. <laughs> 귀여워.
나중에 커서 많이 두들겨 드릴게요.
복근이가 마사지 보내줘 엄마. 우와, 삶의 무게. 바깥 풍경에 푹 빠졌어.
진짜. <laughs> 내 피자마자 갑자기 눈을 땡겨서.
맛있겠다. 근데 얘는 왜 좀 작아 보이네? 그치? 이거 봐.
너무 좋아서 막 침이 줄줄 나.
여기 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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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어이,
<laughs> 지금 왜
어이, 여기 어디 갔어? 여기 머리털 어디 갔어? 복근아, 여기 머리털 어디 갔어?
휘둘렀어요.
아이고, 귀여워. 복근이 여기 머리띠 너무 귀여워.
언제 이게 자랄까?
응.
지금 살짝 자라긴 했는데.
응. 살았지만 티가 안 나.
애기들은 왜 항상 거기가 빠지는 거야?
여기 어디야? 복근이 맘마 먹으러 왔어?
눈 휘둥그레졌어 지금.
우리 맘마 먹을까? <laughs> 맛있어? 많이 먹어? 이거 다 먹으면 아빠 기저귀도 갈아줄게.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꼬꼬나 눈에 영혼이 없는 표정.
엄마 사랑해요. 엄마, 엄마, 엄마 사랑해요.
아이고 웃는다. <laughs> 따뜻.
바람이 안 들어와? 왜 안? 이게 머리가 짧으면 안 되나? 아, 오, 신기한데? 어, 폰이 생겨서. 일로 와봐. 아, 나 이렇게. 엄마? 엄마?
엄마 일로 나와야 되는데. 여기로? 뭔가 답답해 보이긴 하네.
팔락팔락. 너무 귀여워.
응. 복근이가 안 나와서
오케이. 오케이.
정신이 없어.
아, 맛있어? 맛있어. 복근 맛있어? 뭐가 맛있어? 뭐 이렇게 먹고 있어? 뭐가 맛있어? 아이, 아이, 에이, 그랬구나. 아이고, 그랬어. 아, 그 맛있어. 힘들어. 쇼핑이 쉬운 게 아니야. 응. 그보다 엄마 오랜만에 외출해서 빨리 지쳤다. 엄마 오랜만에 외출해서 지쳤어. 응. 복근아, 엄마? 엄마? 저기 엄마? 엄마? 응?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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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척, 척, 척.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척, 척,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척, 척, 척.
복근아, 너는 야근 절대 안 할 거지? 그래서 의사 선생님 야근 안 시키려고 5시 58분에 태어났지? 회사 다닐 때도 6시에 퇴근할 거지? 그럼 열심히 일해야 된다! <laughs> 귀여워. 아이 귀여워. 자, 아, 오늘 일 끝. 잘했다.